북한의 영변 핵시설이 폐기되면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단계로 접어드는 것이라고 문재인 한국 대통령이 말했는데요. 하지만 미국 내 전문가들은 추가 핵물질 생산, 또 핵무기 해체 등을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의 첫 단계로 제시했습니다. 영변 핵 폐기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지적인데요. 김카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핵 전문가인 데이비드 올브라이트 과학 문제 안보 연구소 소장은 영변 핵시설의 전면 검증 아래 비핵화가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의 도입부라는 문재인 한국 대통령의 발언을 반박했습니다. 해당 발언은 북한의 핵 개발 상황을 기만하는 것이라며 영변 핵시설로 비핵화를 되돌릴 수 없는 단계로 규정하는 것은 오히려 북한을 핵무기 보유 국가로 인정하는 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반드시 북한의 전체 핵무기와 시설들을 알아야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를 논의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something about the number of nuclear weapons they have, the types of nuclear weapons, how we're going to get rid of them. that's when you start talking about irreversibility of a nuclear weapons program. an important first step can be to cap, freeze production of all fissile materials everywhere in north korea, destroying nuclear weapons, getting out the. potonium and herringridge g e r a n i 세이모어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조정관은 영변 비핵화로는 북한의 핵무기 생산 중단에 어떤 영향도 끼치지 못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란 말 그대로 핵무기 생산 시설들의 전면 폐쇄이며 따라서 영변 핵시설 외 시설들의 추가 신고와 폐쇄 조치들이 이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So when we say a reversible I think we mean 마크 피치 패트릭 전 국무부 부처관보는 문 대통령이 미국 합의의 동력을 살리기 위해 과장된 발언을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변 비핵화는 중요한 단계이지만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를 위해선 북한의 전체 핵시설 신고가 필수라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되돌릴 수 없는 북한의 비핵화를 위해선 외부 전문가들의 검증도 필수라며 영변 핵시설만의 폐기는 터무니없이 부족한 조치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